안녕하세요. 당신의 상처난 마음을 보듬는 내 삶에 위로를 입니다. 공자와 함께하는 인생 수업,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 편안하게 잘 지내셨나요? 아니면 혹시 누군가 때문에 마음을 다치거나 밤잠을 설치지는 않으셨나요? 상담을 하다 보면 산전수전 다 겪으신 60대, 70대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젊어서 가난한 것도 견뎠고 몸 쑤시고 아픈 것도 참겠는데 사람 속 썩이는 건 도저히 못 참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게 사람 노릇이고 사람 관계입니다. 특히 남도 아니고 가장 가깝다고 믿었던 내 편에게서 받는 상처는 약도 없습니다. 평생을 함께한 배우자가 어느 날 남보다 못한 원수처럼 느껴져 한숨만 나올 때, 내 뼈와 살을 깎아 키운 자식이 표독스러운 말을 내뱉을 때 느끼는 배신감과 외로움은 날카로운 칼로 베이는 것보다 더 아픕니다. 그래서 오늘은 2500년 동안 수많은 제자를 가르치고 천하를 돌며 수많은 인간 군상을 겪었던 관계의 달인 공자님께 그 비법을 여쭤보려 합니다. 오늘 우리는 공자의 지혜를 통해 크게 세 가지를 마음속에 담아갈 것입니다. 첫째, 화이부동의 지혜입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에게 왜 자꾸 서운한 마음이 드는지, 그 근본 원인인 기대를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는지 알아봅니다. 둘째, 기소불용 물시어인의 마법입니다. 꼬여버린 관계를 푸는 가장 단순하고 강력한 황금률을 통해 내 마음의 억울함을 해소하는 법을 배웁니다. 셋째, 덕불고 필요린의 위로입니다. 나이 들어 찾아오는 지독한 외로움을 어떻게 향기로 바꿀 수 있는지, 그래서 어떻게 좋은 사람을 내 곁에 머물게 할 수 있는지 이야기 나눌 것입니다. 사람 때문에 흘렸던 눈물을 닦아주고 얽히고 설킨 인연의 실타래를 푸는 시간. 지금 하던 걱정을 잠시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이 시간은 온전히 당신의 마음을 치유하는 시간입니다. 이제 조금 더 상세하게 가르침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 지혜, 같기를 강요하면 지옥이 됩니다. 화이부동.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상처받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상대방이 나빠서일까요? 물론 개중에는 나쁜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갈등은 기대 때문에 생깁니다. 그리고 그 기대의 밑바닥에는 너는 나와 같아야 한다는 무서운 생각이 깔려 있습니다. 우리는 가족이니까 생각이 같아야지. 부부는 일심동체라는데 왜 당신은 내 마음을 몰라줘? 내 친구라면 무조건 내 편을 들어줘야지. 나와 너를 하나로 묶으려고 할 때, 그리고 상대방을 내 마음대로 조종하려 할 때 비극은 시작됩니다. 공자는 이 문제에 대해 아주 명쾌한 답을 내놓았습니다. 군자 화이부동, 군자는 남들과 조화롭게 어울리되 같아지지는 않는다. 소인동이불화, 소인은 같아지려 하지만 조화롭지 못하다. 여러분, 맛있는 비빔밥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콩나물, 시금치, 고사리, 고추장, 밥이 한 그릇에 담겨 있습니다. 맛있는 비빔밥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콩나물이 시금치 흉내를 내면 될까요? 아니면 고추장이 고사리 보고 너는 왜 빨갛지 않냐고 화를 내면 될까요? 아닙니다.
콩나물은 아삭한 콩나물대로, 시금치는 부드러운 시금치대로 자기 색깔과 향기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러면서도 고추장과 어우러져야 훌륭한 맛이 나죠. 서로 다르기 때문에 맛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화이부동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동, 즉 똑같아지기를 강요합니다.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 폭력입니다. 남편이 나와 정치색이 다르면 당신은 늙어서 왜 그렇게 꽉 막혔어? 하고 비난합니다. 자식이 나와 취미가 다르면 그런 거에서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하고 핀잔을 줍니다. 나와 다르다는 이유로 상대를 틀렸다고 말하는 순간 관계에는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인정하셔야 합니다. 자식은 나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내 뱃속에서 나왔지만 나와는 전혀 다른 영혼을 가진 독립된 우주입니다. 배우자는 나의 반쪽이 아닙니다. 나와는 전혀 다른 환경에서 30년을 넘게 살아온 그저 나와 함께 사는 남입니다. 당신 생각은 그렇구나. 내 생각은 이래. 우리는 서로 다르네. 이렇게 쿨하게 인정하고 그 사이의 거리를 존중해주세요. 억지로 끼워 맞추려 하지 말고 적당한 거리에서 서로를 바라봐주는 것. 그것이 숨막히는 관계를 편안하게 만드는 유일한 길입니다. 난로도 너무 가까이 가면 데입니다. 적당히 떨어져 있어야 따뜻합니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오늘 밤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있는 그대로 그저 하나의 나무로 바라봐주는 연습을 해보면 어떨까요? 남편도 자식도 친구도 원래 남이었습니다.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마세요. 그저 그 자리에 있음에 감사하는 마음만 남겨보세요. 두 번째 지혜 서운함을 없애는 마법 기소불욕 물시어인. 인간관계 황금률이라고 불리는 공자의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의 황금률과도 통하는 인류의 지혜가 담긴 말이죠. 기소불욕 물시어인, 자기가 하기 싫은 일을 남에게 시키지 말라. 너무 뻔한 말 같나요? 유치원 때 다 배운 말 같죠? 하지만 이 쉬운 걸 우리는 매일 어깁니다. 특히 가장 편하고 만만한 가족에게 말이죠. 시어머니에게 잔소리 듣기 싫었던 며느리 시절을 그토록 원망했으면서 시어머니가 되어서는 며느리에게는 언제 낫니? 아침밥은 차려주니? 하고 묻습니다. 부모님께 간섭받기 싫어했던 학창시절을 잊고 내 자식에게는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하며 직장 문제, 결혼 문제에 간섭합니다. 나는 먼저 연락 안 하면서 자식이 연락 안 하면 무자식이 상팔자다 하며 서운해합니다. 관계에서 오는 서운함은 대부분 보상 심리에서 옵니다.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내가 널 입히고 먹이고 다 했는데 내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내가 100을 줬으니 너도 100을 내놓으라는 마음이죠. 하지만 그건 사랑이 아니라 거래입니다. 거래가 틀어지면 분노만 남습니다.
공자의 이 말씀을 뒤집어 보면 내가 받고 싶은 대접을 먼저 남에게 해주라는 뜻이 됩니다. 존중받는 어른이 되고 싶으신가요? 그럼 자녀를 내 새끼 취급하지 말고 하나의 인격체로 먼저 존중해주세요. 잔소리 대신 믿어주세요. 따뜻한 위로의 말을 듣고 싶으신가요? 그럼 남편에게, 아내에게 먼저 여보, 오늘 하루도 고생했어 하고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세요. 내가 먼저 변하면 상대방도 반드시 변합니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건 진리입니다. 설령 내가 잘해줬는데도 상대방이 변하지 않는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나는 어른으로서 도리를 다했다. 나는 부끄럽지 않다. 는 당당한 자존감이 남기 때문입니다. 내가 싫은 건 남도 싫습니다. 이 단순한 진리 하나만 가슴에 새겨도 수많은 갈등이 눈 녹듯 사라질 것입니다. 세 번째 지혜, 외로움은 벌이 아닙니다. 덕불고 필요린. 나이 들어 가장 무서운 것이 무엇인가요? 돈 없는 것, 몸 아픈 것보다 더 무서운 게 고독이라고들 합니다. 퇴직하고 나니 전화 한 통 오는 데가 없고 하루 종일 말할 사람이 없어 벽 보고 이야기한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나? 남들은 다 친구들이랑 여행 가고 하호 즐거운 것 같은데 나만 왕따인가? 하는 비참한 생각마저 듭니다. 그런 분들에게 공자는 아주 큰 위로를 건넸습니다. 덕불고 필요린 덕이 있는 사람은 결코 외롭지 않다. 반드시 이웃이 있다. 외롭다고 해서 아무 모임이나 나가고 싫은 사람과 억지로 어울려 술 마시는 건 해결책이 아닙니다. 그걸 군중 속의 고독이라고 하죠. 사람들 속에 있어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으면 집에 돌아올 때 더 큰 공허함이 밀려옵니다. 사람을 쫓아다니지 마십시오. 외로움을 달래려고 남에게 매달리지 마십시오. 대신 당신 자신을 향기나는 꽃으로 만드십시오. 꽃이 향기로우면 오지 말라고 해도 벌과 나비가 찾아옵니다. 내가 덕을 쌓고 마음을 너그럽게 쓰고 늘 웃는 얼굴로 사람을 대하면 좋은 사람들은 차석처럼 당신 곁으로 모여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혼자라고 해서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지금은 당신이 외톨이가 된 게 아니라 고독이라는 귀한 시간을 선물 받은 겁니다. 그동안 남 챙기느라 돌보지 못했던 내 영혼에 물을 주는 시간입니다. 책을 읽고 산책을 하고 나 자신과 친해지세요. 내가 나를 사랑하면 남들도 나를 사랑하게 됩니다. 당신이 좋은 사람이면 당신의 곁에는 반드시 좋은 이웃이 생길 것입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당신의 향기를 믿으세요. 오늘 공자의 지혜를 통해 꼬여버린 인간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다름을 인정하라. 내가 싫은 건 남에게도 하지 마라. 스스로 향기 나는 사람이 되라. 이 세 가지를 마음에 품고 잠드신다면 내일 아침 만나는 사람들의 얼굴이 조금은 달라 보일 것입니다. 결국 모든 관계의 열쇠는 남이 아니라 내 마음이 쥐고 있습니다. 다음 주 마지막 3부에서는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숙제이자 완성인 어떻게 살다 갈 것인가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아름다운 마무리를 준비하고 싶은 분들은 꼭 함께 해주세요. 사람 때문에 다치지 마세요. 당신은 사랑받기에 충분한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내 삶의 위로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